네, 반갑습니다. 미조님 반갑습니다. 네, 김현선님 반갑습니다. 네. 네, 금요일 잘 보내셨습니까? 네, 유월 칠일 라이브입니다. 아, 금요일은 좀 가볍게 제가 뭐 부동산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뭐 이런 뉴스가 많아가지고, 네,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어, 몇 가지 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저도 막 바쁘고요. 네. 부동산도 재밌고요. 네. 저는 요새 살맛 납니다. 네. 여러분들은 안 그러세요? 부동산은 선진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선진입 한 사람들은요, 어, 너무 즐겁게, 네, 기다리면 되고요. 앞으로 이제 취득세 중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정부에서 규제 완화 정책으로, 네, 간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 현재 지금 뭐 이런저런 상황으로 부동산 어떤 곳은 상승하고 어떤 곳은 하락하고 이렇게 하면서 혼란스럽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혼란스럽다는 건요, 장기적인 침체, 네, 침체로 간다 이런 말이니까 어, 너무, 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그 보세요. 원달러 환율도 계속 치솟다가, 네, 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때요? 천오백 원 뚫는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다시 빠져서 지금 천삼백칠십 원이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무조건적인 공포는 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구, 남구, 경북, 포항 등 아홉 곳 미분양 관리지역 재지정이라 해요. 재지정이라 해요. 대구, 남구, 울산, 울주군, 경북, 포항 등 아홉 곳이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재지정되면서 일 년 넘게 특별관리를 또 받게 되었다고 해요. 자, 미분양 관리지역이 무슨 말이냐. 주택을 공급하려는 사업 예정자는 분양 보증을 발급받기 위해 예비심사나 사전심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주택 신규 공급이 억제되는, 네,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분양 관리지역은 미분양 주택이 천 가구 이상인 시, 군, 구 가운데 미분양 증가 속도가 빠르거나 미분양 해소 속도가 늦거나 향후 미분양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경우 지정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미분양 관리지역 지정된다 하더라도 누가 미쳤다고 지금, 만약 이게 지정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누가 미쳤다고 부동산을 아파트를 짓겠습니까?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아파트를 지으려면 몇 년 걸려요? 삼 년 걸립니다. 삼 년이 기본이에요. 근데 지금 인허가 건수, 인허가 건수가 없다고요. 이십삼, 이십사. 인허가 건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십육부터는요, 여러분, 공급 절벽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게 매우 매우 심각한 상황이에요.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방 어디요? 광역시 몸집이 가벼워요. 근데 공급 물량 급감해보세요. 절벽, 공급 절벽, 전세가 강세, 매매가는 어차피 작잖아요. 전세가 강세, 매매가는 적다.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전세가율이 높다. 투자금이 적게 들어간다. 그러면 결국은 이 전세라는 이 에너지가 점점 점점 커진다라는 겁니다. 이걸 생각해 두세요. 그래서 지방광역시가 여러분 앞으로 네, 저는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는 근거 계속 말씀드릴게요. 자, 졸업한 학교가 없어졌어요. 폐교 공포 서울까지 덮쳤다. 자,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방 소멸됩니다. 왜? 초등학교 가려고 하는 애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서울도 마찬가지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서울도 초중고 다 줄폐업이에요. 네. 사태가 엄청나게 심각하다고요. 근데 뭐 인구 감소하면은 집값 폭락한다고요? 에라 이 사람아. 네. <laughs> 인구 감소는 서울은 이천십삼 년부터 계속 있었어요. 안 그래요? 네. 대한민국은요, 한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때부터 인구가 감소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말은 뭐다? 단기적으로는요, 중, 중기, 단기적으로는요, 적어도 오 년 동안은 인구 감소나 부동산에 상관없습니다. 근데 십, 십 년은 좀 가까운 것 같고, 한 십오 년 이상, 초장기적 이후부터는요, 감, 이게 인구 감소가 집값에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근데 앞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또 한 번의 사이클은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서울이 지금 반등이 있습니다. 아니, 졸업한 학교가 없어졌대요. 폐교 공포 서울까지 덮쳤다고 합니다. 근데 왜 올라요? 학교 폐업하는 거하고 인구 감소하고 집값 상승이랑 크게 관련이 없다니까요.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감소해야겠죠. 여러분, 어벤져스, 네, 어벤져스 엔드게임 보셨어요? 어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하고, 네, 엔드게임 보셨나요? 거기서, 자, 인피니티 워에서 타노스가 뭘 해요?
타노스가 뭐합니까? 네. 이거 보석, 보석 다 모아가지고 딱 하니까 지구상에 사는 인구의 절반이 없어졌잖아요. 그렇게 되면 집값에 큰 변동이 생긴다고요. 근데 야금야금 점점 점점 인구가 감소된다? 그거는 우리가 특히 시장이 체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학교가 없어지잖아요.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자, 요 뉴스 한번 더 말씀드리고 계속, 계속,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한 해 서울을 비롯한 여덟 개 대도시에서 초중고 학교 열일곱 곳이 문을 닫았다고 해요. 폐교가 광역급 이상 대도시로 확산한 것이다. 학령 인구 감소세가 빨라지면서 대도시에도 폐교 공포가 현실로 다가왔다라는 분석이 있다. 지난해 전국에서 초중고 총 스물아홉 곳이 폐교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가운데 여덟 개 대도시가 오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여기서 서울, 경기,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이렇게 열일곱 곳으로 오십팔 점 육 퍼센트 차지했다고 하고요. 서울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도봉구에 있는 도봉고, 네. 성동구에 있는 덕수고, 제가 덕수고 앞에 많이 지나다녔는데 <laughs> 여기 야구 명문이라 해요. 네, 근데 폐교라 합니다. 성수고 공고, 네, 이렇게 세 곳이 문을 닫았다. 도봉구는, 도봉고는 서울 내 일반계 고등학교 가운데 첫 폐교 사례다. 이천사 년 개교한 이 학교는 학령 인구 급감의 직격탄을 맞아 문을 연 지 불과 이십 년 만에 폐교 운명을 맞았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시도별 폐교 현황 보세요. 서울이 일곱 개, 부산이 마흔여덟 개, 대구가 마흔아홉 개, 인천이 쉰아홉 개, 광주가 열다섯 개, 대전이 여덟 개, 울산이 스물일곱 개, 세종이 열세 개입니다. 자, 이걸 보면은 투자는 어디에 해야 돼요? 학교가, 학교 감소가 제일 적은 곳이 투자할 곳 맞아요? 부산, 대구, 인천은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인천은 인구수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데 학교 수는 왜 자꾸 폐교해요? 학교는? 학교는 왜 폐교하냐고요? 증가하는 인구가 여러분 학교 폐교를 막기 위해서 네, 뭔가 큰 영향을, 영향을 주, 주, 아니, 큰 영향을 주는 것만큼 인구가 학교에는요 도움이 안 된단 말입니다. 네. 자녀가 학교에 보낼 나이가 안 되었거나 자녀가 이미 학교에 보낼 나이가 지났거나 그러겠죠. 자, 지방의 폐교는 이미 고질화된 상태다. 지난해 지방에서 전북 아홉 개, 전남 다섯 개 등 호남권에서 폐교가 가장 많이 발생했다. 특히 지난해 입학생이 없어 휴교 중이던 군산 어청도초는 개교 백 주년을 일 년 앞두고 문을 닫게 되었다. 특히 면단위 농촌 지역에서 폐교가 다수 발생하는 가운데 광역시에서도 문을 닫는 학교가 증가하는 추세다. 자, 그러면 어청도초? 네, 어청도, 어청도 섬이겠죠? 섬에 있는 초등학교 위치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요. 자, 여러분, 전주, 완주, 익산, 여기 군산이고요. 군산공항, 공항이 여기 있고요. 여기 어청도 초등학교예요. 섬에 누가 삽니까? 네. 섬에 누가 사, 살아요? 이제 젊은 사람이 안 살아요. 네. 자, 과거에 그 생각 안 나세요? 섬에 부임했던, 네, 초등학교 교사. 네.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섬마을 사람들, 나쁜 놈들 아니에요. 완전히 폐쇄된 그런 공간에 누가 서, 교사들도 가려고 합니까? 안 가려, 안 가죠. 네. 절대 안 갑니다. 자, 육지에서 이 섬까지 육십일 점 칠 킬로미터예요. 학생이 있을 수가 없겠죠? 네. 근데 요런 거 충격적이에요. 자, 도봉역에서 얼마 안 떨어져 있는데 도봉고등학교가 폐교입니다. 도봉고가 폐교예요. 아니, 집값이, 집값이 싼 곳은 학교가 괜찮다면서요. 집값이 싼 곳도 학교가 폐교됩니다. 자, 그리고 성수역 앞에 있는 성수공고입니다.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서울숲이에요. 서울숲 엄청 큽니다. 갤러리아 포레하고 갤러리아 포레하고 또 뭐 있었죠? 하여튼 갤러리아 포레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에 꽈배기 집 엄청 맛있는 데 있는데 <laughs> 네. 경성 꽈배기라고 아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하여튼 이 성진학교가 성수공고가 이 성진학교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장애인 어, 특수교육하는 그런 학교로 바뀐다고 해요. 자, 그리고 한양대학교 바로 맞은편에 있는 덕수고등학교예요. 덕수고등학교가 원래 덕수상고였는데 어, 인문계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야구 명문인데요. 자, 여기 한양대역이고 한양대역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여기도 폐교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학교 엄청 많아요. 아, 학교란다. 여기 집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집이 집값이 십오억, 십팔억 이렇게 하니까 네, 여기까지 뭐 가지 않겠지만은 네, 자꾸 사람들이 빠져나가겠죠. 네. 결국은 고등학교 자녀를 둔 사람들은 여기서 거주하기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죠. 네. 비싸고, 네. 여기 뭐 학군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네. 하여튼간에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이거 보세요. 서울특별시 폐교된 또는 예정된 학교. 이천십팔 년 은혜초, 이천이십 영광초, 공진중, 이천이십삼 년에 화양초. 자, 올해 도봉고, 덕수고, 성수고가 또 폐교 예정이고요. 이십칠 년 동명여중, 이십칠 년 행당중학교, 그 다음에 이십칠 년 경일고등학교 이렇게 폐교를 한다고 하고, 제가 뉴스를 보니까 성동구, 성동구 관내 네 개 학교가 통폐합안이 나왔다고 해요. 자, 보시면 행당중, 동마중, 도성고, 경일고가 합쳐가지고 학교 이름이 통합동마중, 통합도성고 이렇게 된다고 하고요. 여기가 현 행당중 부지로 이전을 한다. 행당중에 여기 덕수고랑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학교가 다 통합되고 난리다. 지금 난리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학교가 분산 통합이 되면서 과밀이 생겼다가 또다시 줄어들었다가 또다시 어떤 곳은 폐교하면서 통합되고 과밀이 생겼다가 이런 식으로 될 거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여러분, 서울도 이건 정말 심각한 부분이고요. 네. 근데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서울이 무조건 강세고 무조건 우상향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간 그건 곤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심 한복판에도 지금 초중고가 폐교한 줄폐업 사태가, 줄폐교 사태가 네, 정말 심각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는 이렇게 인문학적으로 변화하는 것들, 사회적으로 변화한 것들, 이렇게 그냥 가십거리 생각하세요. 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부동산 수요, 네, 부동산 수요 뭡니까? 부동산 실제 살 수 있는 유효 수요가 증가하냐 감소하냐, 그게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향후 정부에서 정책을 펼치면서 정부 정책으로 부동산 시장이 알아서 움직인다. 정부가 만들어가는 시장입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에서 제가 제일 처음 이야기했는데요. 제가 한 말을 누가 고지고대로 따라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정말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그것도 그렇고 아무튼 간에 이런 마당에서 유효 수요가 더 이상 더 추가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반등장 때요. 반등장 때도 앞으로 반등 찍, 바닥, 바닥 찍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 우리 사부님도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또 하락했잖아요. 네? 돌팔이, 돌팔이. 자, 올해 상반기 반등했습니다. 반등했어요. 왜? 작년 하반기 떨어졌으니까 반등했죠. 그러면 또 하반기 또 하락할 수 있죠. 왜? 주구장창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보통 에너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정책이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정부에서 뭐 푼 게 있습니까? 종부세 풀었어요? 종부세 좀 완화시켜줬죠. 공정시장가액하고 공시가격 좀 완화시켜줬잖아요. 자, 양도세는요? 양도세 중과 밀었잖아요. 그리고 취득세는요? 그대로입니다. 현재 상황은요, 부동산 투자자가 접근하기에 뭐 아무 뭐 있는 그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지금 집주인들이요, 집주인들이 올 일월 달부터 특례 보금자리 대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일시적으로 뭔가 시장에, 시장, 시중에, 네, 유동성이 생긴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막 호가가 뜬다고요. 그러니까 호가가 뜨니까 실거래가 거래 건수가 없으니까 호가가 뜨니까 민간 기구든 뭐 부동산 원이든 호가를 받아서 시세를 만든다고요. 아, 지표로 만든다고요. 지수로 만들어요. 근데 그 호가가 과연 영원히 상승할 수 있을까요? 지속 상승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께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천이십삼 년 반등할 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겹게 그때 그림 그렸잖아요. 그림을 지겹게 그렸어요. 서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요렇게, 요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되었는데 추가로 올라가겠습니까? 아니면 떨어지겠습니까? 작년 방송 들어보신 분들 제가 이렇게 이야기 안 했어요? 늘 똑같이 이야기했잖아요. 이거 실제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꺾었잖아요. 꺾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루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요렇게 간다. 그러면서 전세가가 여러분, 전세가가 점점 점점 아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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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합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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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요렇게 전세가율이 높아지면서 에너지라는 게 생긴다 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거 아시죠? E는 엠씨 투. 네, 이거 뭐예요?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께서 만드신 공식이에요. E 뭔지 모르겠지만 엠씨 투잖아요. 엠씨 투. 네, 엠씨 스퀘어. 네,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 시장이 흘러가요. 네, 대한민국에서 계속 전문가들이 주장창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다고요. 그냥 박스권에 갇힙니다. 하지만 지방은요. 자, 여기 이 침체하는 이 distance, 거리, 그 다음에 T, 시간, 타임 이런 것들이 서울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적다는 겁니다. 적어요. 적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요? 몸집이 가벼워요. 몸집이 가볍고 지금 준공 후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서울이 아 준공 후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서울 빼고 지방의 경우 취득세 중과 맞지 않잖아요. 앞으로 준공 후 미분양 주택 더 늘어납니다. 더 늘어나요. 건설사에서 빨리빨리 빼려면 투자자 받아야 되는데 투자하는 사람을, 사람을 받기 위해서는요, 준공 후 미분양 주택 등록을 하는 수밖에 없다고요. 네.
제 말이 좀 와닿지 않으신가요? 와닿으실까 생각합니다. 네. 충분히 와닿으실까 생각해요. 자, 이렇게 서울에 있는 학교도 폐, 폐교하고 있다. 서울은 장기 침체로 가는 어, 지금 현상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오십이억 하던 압구정 아파트 석 달후 다시 보니 깜짝. 강남 삼 구 강세, 서울 열한 주째 상승, 고금리 지수 지속, 입주 물량 감소 등으로 전세값이 오십오 주, 오십오 주 연속 강세를 보이자 실수요자가 매수세에 합류하고 있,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네. 자, 이렇게 보이죠? 네. 서울 집값 계속 올라갈까요? 자, 저기 최모 대표가 있습니다. 그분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단기적으로는 강세다. 단기적으로 강세다. 근데 오 년 후에 못 빠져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울에, 서울이 단기적으로는 부동산이 강세다. 하지만 오 년 후에는 내가 장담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네. 이 말이 왜 그러냐. 이 사람은 인구의 충격이, 인구 감소의 충격이 오 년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 수 있을 때, 강세일 때 빨리 팔고 나와라. 다주택자이면 빨리빨리 집 팔고 털고 나와라. 강세일 때 팔 수 있지. 강세 아닐 때 못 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전세 끼고 안 팔립니다. 지금 전세 끼고 안 팔려요. 여러분, 서울에서 전세 끼고 매수했다는 경우 본 적 있나요? 거의 없습니다. 지금은 실수요자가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에요. 네. 자, 이거 보세요. 서울이 앞으로 더 좋아질까? 아닙니다. 자, 오억도 비쌌는데 칠억 내라네요. 상계주공 오 단지 날벼락입니다. 여러분, 상계주공 오 단지 지에스랑 시공사 계약 해지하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아니다. 시공사 계약 해지에 따른 위약금, 손해배상 누가 무는데요? 누가 물까요? 다음 건설, 다음 건설사요? 아니, 다음 건설사가 공짜로 뭅니까? 그거 다 조합원 분양가나 추가 분담금 공사비용, 공사비용에 다 반영합니다. 싹 다 반영해요. 그거 조합이 생각을 안 했을까요? 조합은 여러분 생각을 해야 돼요. 지에스랑 계약 해지하면 손해보는 사람 누군데요? 조합입니다.
지에스랑 하면 추가 분담금 오억에서 끝났겠죠. 이제 칠억입니다. 칠억. 자, 상계주공 오 단지 조합 집행부 내에서 전용 삼십일 제곱미터 다 똑같잖아요. 평수가. 전용 팔사를 받으려면 칠억 원에 달하는 분담금을 내야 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답니다. 지난해 집행부 교체와 시공사 계약 해지의 원인이 되었던 기존 분담금 오억보다 이억 원 가량 늘어난 액수다. 자, 이게 제 생각으로는요. 오구 타입 같은 경우, 오구 타입 같은 경우 분양을 좀 더 많이, 청약이 좀 더 잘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더 붐을 일으키려면 오구 타입의 조합원들 부담을 좀 늘리고, 일반 분양이 있으면 거의 없겠지만 일반 분양을 가격을 낮추자라는 겁니다. 네, 안전빵으로 가자. 지금 백오십구 세대인가요? 임대주택이잖아요. 그럼 끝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일반 분양이 뭐 한 채인가 뭐 이렇게 있던 것 같은데, 서울시에서 어, 공사할 수 있는 연면적의 그 십 퍼센트 정도, 분양하는 연면적의 십 퍼센트 정도, 네. 지금 더 추가로 준다고 하잖아요. 그걸 해서 어, 뭐 면적이 네, 조금 더 늘어난다 하더라도 지금은 칠억 원에 달하는 분담금? 정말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게 아마 제 생각 그래요. 서울시에서 추가로 주겠다는 그 용적률, 그 인센티브를 반영을 안 한 수치인 것 같아요. 네. 그 반영했는데도 오억이다? 이런 문제가 있겠죠. 네, 이런 문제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사업 시행자 한국자산신탁, 여기가 신탁사 추진 방식이기 때문에 신탁사한테 그 일반 분양에 뭐 분양 매출의 몇 퍼센트 뭐 이렇게 준다고 해요. 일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인가 네, 준다고 합니다. 사업 시행자 한국, 한국자산신탁은 분담금과 관련해 아직 정해진 게 없다라는 입장이고요. 단순히 조합 내에서 흘러나온 루머다. 시공사도 선정되지 않았고 공사비 윤곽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분담금을 추정하기 어렵다. 자, 지난해 시공사 계약을 해지하고 사업이 반년 넘게 지연되고 있다. 이러면 뭐가 발생합니까? 조합 운영비 발생하죠. 그리고요. 그리고 조합 운영비 발생하고요. 그리고 뭘 발생하겠습니까? 시공사 바뀐다. 여러분, 설계 도면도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용적률 더 준다? 설계 도면 바뀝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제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 건설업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도면 수정이라죠. 도면 수정. 리비전이 있으면은 설계 비용이 추가로 발생해요.
그거 하나하나 다 설계사, 건설사에서 설계 변경이 일어나면 자재 다 바뀐다고, 자재가. 그러면 공사비가 증가되죠. 누가 부담해요? 조합원들이 부담합니다. 조합원들이 부담해요. 자, 서울 외곽 지역 재건축 공사비가 평당 팔백을 넘어서고 있다. 근데 여러분, 강남 같은 경우 평당 천만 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서울이 뭐 강세장이고 뭐건 간에 상관없이 여러분 상반된 지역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상계주공 오 단지처럼 어, 재건축이 빠그러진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상계주공이 진행이 안 된다? 어떻게 될까요? 서울에. 여기가 진행이 안 되면요, 다른 곳도 진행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네. 어렵다는 겁니다. 결국은 아파트를 짓지 못하겠죠. 그러면 아파트 짓지 못하니까 입주 물량 급감하니까 서울 폭등하겠네. 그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재건축, 재개발 사업들이 올 스톱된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서울에서 더 이상 아파트 신규 공급이 없어지는 기간이 이, 삼 년 흘러간다? 어떻게 될까요? 제 예상이 틀려지는 겁니다. 그게 역대급 변수가 되는 거예요. 역대급 변수요. 사람들은 재건축이라는 가능성, 재건축이라는 노후주택에서 제공하는 이 합리적인 전세가로 인해서 시장이 좀 더 안정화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근데 이 재건축 사업장이 아예 진행이 안 된다. 아예 진행이 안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저렴한 전세가 계속적으로 공급이 되는 겁니다. 공급돼요. 여기 살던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이사 나가는 거잖아요. 원래 재건축이 되니까. 근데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불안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입주 물량은 감소하겠죠? 전세 매물은 어떻게 보면 시중에서 또이또이나 증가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또이또이나 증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전세가 안정이 될 수 있다니까요. 네. 원래 신축의 입주 물량이 적다? 재건축으로 계속 때려 부신다? 시중에 전세 물량 사라지죠? 시중에 또 전세 물량 사라지잖아요. 네. 그리고 시중에 투자 물건들이 많아지잖아요. 네. 왜? 재건축, 재개발 증가하면요. 그렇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대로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은 어, 멤버십 방송이고요. 네, 멤버십 때 많이 들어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따가 방송 끝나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어, 내일 멤버십 분들, 어, 큐 앤 에이 질문 좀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아, 제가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제발 질문 좀, 네, 남겨주세요. 어, 주슨생의 멤버십은요, 멤버십 분들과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방송이고요. 어떤 질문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거 이거 투자처 알려주세요. 그건 안 돼요. 네, 그건 안 되고, 그거는 좀 더 비싸게, 네, 값을 치러야 되고요. 네. 하지만 이것과 이것 중에 뭐가 더 낫습니까? 이런 식으로, 네, 또 두, 두루뭉실하게 질문을 해주신다면 제가 철저하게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도 부탁을 드리고요. 유월 칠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승란님 반갑습니다. 자, 에스에이치님 반갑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편하게, 어, 쉬시기 바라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 여러분 나가시면서 좋아요도 팍팍 눌러주시고요. 네, 아무튼 주슨생 열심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